네, 안녕하세요. 도하 도우너 도우너랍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요, 앞으로는 familiar가 다양하게 나올 예정입니다. 여기 있는 요런 국캐들 있죠. 옛날 캐릭터들을 위해서 familiar가 이렇게 나올 예정입니다. 전용 familiar라고 얘기되죠. 이 방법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에 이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맨 처음에 이벤트 딱 보면은 왕의 귀환 스쿠나 하고 있고요. 최강 고조, 지금 이거는 영구 퀘스트입니다. 하루에 미션 25판 고조를 데리고 깨시면 되고요. 스쿠나도 하루에 25판 스쿠나를 가지고 25판을 깨면 됩니다. 7시간 남았다는 뜻은 이게 초기화가 하루에 한 번씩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일날 25판 채우고 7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이게 0이 되고 다시 25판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벤트 코인을 계속 얻는 거예요. 이벤트 코인을 10개를 모아서 구입을 하면 됩니다. 이거를 끼면 엄청 강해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텐겐 familiar를 하고 있습니다. 25판 돌아야 이렇게 많은 코인을 얻을 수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디세이로 가는 겁니다. 텐겐 이벤트 하니까 텐겐을 챙겨야 되고요. 고조를 챙겨야 되고요. 스쿠나를 챙겨야 됩니다. 왜냐면은 현재 이벤트를 하고 있는 캐릭 위주로 챙긴 겁니다. 만약에 다음 버전에 다른 이벤트 캐릭을 한다면은 여기 있는 캐릭을 빼고 이제 그 캐릭을 놓으면 되는 거죠. 오디세이로 들어가서 여기 가운데 거를 누르세요. 운 좋게도 텐겐이 걸렸네요. 자, 시작 누를게요. 텐겐을 설치하고 0 되면은 건띠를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럼 15웨이브 되죠? 텐겐을 설치를 해서 막으면 돼요. 자, 텐겐을 이제 한번 깬 거예요. 이제 보면은 스쿠나, 이거 고조겠죠? 아마도 스쿠나로 고를게요. 스쿠나로 고르면은 다음을 누르는 겁니다. 그럼 여기 스쿠나가 들어가죠. 텐겐 깔고, 참고로 텐겐은 설치를 해야 됩니다. 설치 안 하면은 횟수 카운트가 안 됩니다. 설치를 안 하고 클리어하면은 횟수가 안 채워집니다. 자, 이제 건띠를 계속 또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텐겐 깔고, 자, 클리어 했죠. 이게 고조 같아요. 고조로 고를게요. 그리고 다음 누르면은, 자, 이벤트 캐릭터 3명 이렇게 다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계속 클리어하시면 돼요. 이렇게 얘를 누르고 캐릭터를 깔고 고조를 깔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웨이브 건너뛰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깔고 이제 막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깨시면 돼요. 각자 이벤트 횟수만큼 그냥 클리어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25번 깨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깨시면 됩니다. 다 깨시면 로비로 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로비로 왔고요. 자, 이벤트를 볼게요.
자, 횟수가 올라갔죠? 자, 보시다시피 이게 올라갔죠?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일반은 이렇게 reroll로 바꾸는 게 좋고요. 자, 퀘스트 이것도 올라갔습니다. 왕의 귀환 이것도 올라갔죠? 네, 이런 식으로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25판 깨는데 제가 볼 때는 한 20분 안에 다 끝날 것 같아요. 좀 빠르면 10 몇 분? 네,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잉! 뿅!